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구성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교환 구성 영상이고요. 교환은 크레데레님과 10만원치 교환을 하기로 했고, 크레데레님은 최소 중복은 1세트, 최대 중복은 5세트로 원하셔가지고 요구사항에 맞춰서 구성을 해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 꺼내주고 와서 하나씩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꺼내주고 왔고요. 그러면 바로 포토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포토카드는 모두 제 출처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모두 5세트씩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세트 수나 출처 같은 거는 기재를 안 하도록 할게요. 요즘 영상을 너무 제가 구성 영상으로만 올려가지고 아마 판매 영상을 좀 기다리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 그래가지고 다음 영상은 제가 판매계 추천 대량양 도식 램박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은 다 무광이고요. 이 세 도안 제외하고는 다 유광 재질이에요. 마지막으로 폴라로이드까지 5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앞줄을 다 채워주었고요. 그 다음은 바로 뒷줄을 이어서 채워주도록 할게요. 먼저 정사학 슬로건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지오 출처 5세트, 제 출처 5세트 들어갑니다. 제가 출처를 안 헷갈리시려고 최대한 제 출처들로만 구성을 해봤는데 조금 부족해서 다른 분들 출처도 넣긴 넣었는데, 다른 분들 출처는 제가 배송 갈 때 OPP 뒤에 출처를 적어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엽서도 모두 5세트씩 제 출처들로만 들어가요. 그래서 출처 적힌 건 그분 출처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출처 안 적힌 거는 모두 제 출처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정국 지민 인생 네컷 5세트 들어가고요. 이따 나올 핀버튼 도안이랑 시리즈 도안이에요. 그 다음은 석진 오빠 포토티켓 5세트 들어가요.
그 다음은 떡메모지가 들어가고요. 석진 오빠 2권, 윤기 오빠 2권 해가지고 총 4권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제 출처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스티커팩이 들어가는데요. 스티커팩은 애정이 출처 스티커팩이고 재판하실 때 한 팩당 2,000원에 재판하시면 되세요. 두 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버튼이 들어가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생 네컷이랑 시리즈도 아니고 지민 오빠 한 세트, 정국 오빠 한 세트로 이렇게 들어가고 재판하실 때는 개당 2,000원에 재판하시면 되고 시리즈로 묶어서 판매하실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5,000원에 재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본 구성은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제 쿠폰 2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크레데레님과 10만원어치 교환 영상, 구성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